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 살고 있는 민주입니다. 오늘 저는 독특하다고 느낀 한국 음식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마늘을 정말 좋아합니다. 전에 한국 선생님과 같이 요리한 적이 있는데 선생님은 맛이 별로라고 잠시 고민하다가 다진 마늘을 크게 한 솥 가지고 나고는 만족스러워했습니다. 베트남 사람도 마늘은 좋아하지만 한국 사람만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한국인의 마늘 소비량은 전 세계에서 압도적인 1위입니다. 한반도 건국신화에서도 곰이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됩니다. 한국인에게 있어서 마늘은 단순한 음식 재료가 아닌 한국의 특별한 음식 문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국 음식 문화를 경험하고 싶다면 마늘 맛에 접근하셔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